안녕하세요. 대복공인중개사 사무실입니다. 오늘은 충남 당진시 용연동의 산, 대지, 밭이 한 세트인 토지를 소개합니다. 대지는 육백사십일 제곱미터 백구십사 평이고요. 산은 대지의 뒤편 이천오백칠십구 제곱미터 칠백팔십 평입니다. 밭은 대지 오른쪽으로 옆집 앞에 위치하고 면적은 이백이십일 제곱미터 육십육 평입니다. 대지와 밭은 계획관리지역이고 산은 보존관리 준보존산지입니다. 대중교통은 마을회관 앞의 버스 정류장을 이용하시면 되고요. 접근은 소로를 지나 밭 앞길을 통과하면 본대지에 어, 다가가게 됩니다. 정리 안된 밭 앞 도로를 지나며 건너편에 어, 은행나무가 대지입니다. 건너의 하얀 건물은 최근 신축한 건물로 건물입니다. 대지는 구옥을, 구옥 철거로 나대지 상태입니다. 정리가 안된 대지는 잡풀로 가득한 상태이고 정리하게 되면 신축하는 데는 문제 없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대지 안에 들어가면 온화한 기분을 느낄 수 있으며 아늑하다는 생각마저 듭니다. 산은 개발이, 개발은 어려울 것으로 보이나 유수수 등의 식재를 통해 수익 창출도 가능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토지 근처에 혐오시설은 안 보이고 바로 앞 마을회관이, 마을회관이 넓은 들판 낮은 산이 시야에 들어옵니다. 남향의 땅이고 마을 가운데 위치하고 있는 점을 감안 주택 부지로 적정할 것으로 판단되어 추천합니다. 대지 백구십사 평, 밭 육십육 평, 임야 칠백팔십 평, 총 천사십 평으로 금액은 일억 삼천만 원입니다.
용연동은 충남 당진시의 시내에 연접한 동으로 용현유치원, 철강공장 등 다수 교육 및 산업시설 등이 있으며 최근 주택단지 개발, 신축주택 건설 등 건축공사도 활발하게 진행 중에 있어 발전 가능성은 높습니다. 감사합니다.